집을 팔았습니다. 십 년을 보유했던 아파트였습니다. 차익은 십억 원입니다. 그런데 세금이 칠억 원입니다. 이 숫자 지금 듣고 계신 분들 중 상당수가 곧 마주할 현실입니다. 오월 십일 이후부터 말입니다. 지금 이 순간 어? 음, 나도 해당되나 싶어서 화면을 멈칫 보고 계신다면 오늘 영상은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이건 단순한 세금 이야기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시장 전체가 지금 방향을 바꾸고 있습니다. 정부가 사 년 만에 다시 꺼내든 카드 하나 때문입니다. 그 이름은 다주택자 양도세 중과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오월부터 조용히 잠들어 있던 제도였습니다. 그런데 이번엔 다릅니다. 올해 발표될 경제성장 전략에서 유예 연장 문구가 빠졌습니다. 사 년간 반복되던 그 문장이 사라진 겁니다. 이게 무슨 의미인지 아시겠습니까? 오월 구일까지만 유예입니다. 그 다음 날부터는 원래대로 돌아갑니다. 이 주택자는 기본세율에 이십 퍼센트포인트가 추가됩니다. 삼 주택자는 삼십 퍼센트포인트가 더 붙습니다. 지방소득세까지 계산하면 최고세율 팔십이 점 오 퍼센트입니다. 차익의 절반이 아닙니다. 차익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 세금으로 나가는 겁니다. 이 정도면 팔지 말라는 이야기처럼 들립니다. 아니, 정확히는 오월 전에 무조건 팔라는 최후 통첩처럼 들립니다. 근데 여기서 진짜 질문이 생깁니다. 과연 다주택자들이 이 압박에 집을 내놓을까요? 아니면 버틸까요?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이 선택이 시장을 어디로 끌고 갈까요? 오늘 이 질문에 대한 답을 함께 찾아보겠습니다. 일단 정확히 알아야 합니다. 이 제도가 정확히 무엇인지 말입니다. 다주택자 양도세 중과는 조정 대상 지역 안에서 집을 두 채 이상 가진 사람이 집을 팔 때 적용됩니다. 평소엔 기본세율만 냅니다. 양도소득에 따라 육 퍼센트에서 사십오 퍼센트 사이입니다. 근데 중과가 시작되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이 주택자는 여기에 이십 퍼센트포인트가 추가됩니다. 삼 주택자는 삼십 퍼센트포인트가 더 얹어집니다. 지방소득세 십 퍼센트까지 계산하면 삼 주택자 최고세율은 팔십이 점 오 퍼센트가 됩니다. 숫자만 보면 감이 안 옵니다. 실제 사례를 보겠습니다. 경기 성남시 분당구 아파트입니다. 십 년을 보유했습니다. 삼 주택자입니다. 팔았더니 차익이 십억 원 나왔습니다. 필요 경비 오천만 원을 빼고 말입니다. 오월 구일까지 팔면 세금은 약 삼억 일천만 원입니다. 근데 오월 십일 이후 팔면 세금은 약 칠억 일천만 원입니다. 차이가 사억 원입니다. 같은 집, 같은 차익인데 날짜 하루 차이로 세금이 두 배가 넘게 뛰는 겁니다. 여기서 욕 한마디 나올 만합니다. 이게 말이 되냐고요. 근데 이게 법입니다.
애초에 이 제도는 이천이십일 년부터 있던 겁니다. 다주택자를 겨냥한 강력한 규제였습니다. 그런데 이천이십이 년 오월 윤석열 정부가 들어서면서 일 년 유예를 결정했습니다. 그리고 매년 경제정책 방향을 발표하면서 일 년씩 연장해 왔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에도, 이천이십사 년에도, 이천이십오 년에도 그랬습니다. 근데 이번엔 다릅니다. 이천이십육 년 경제성장 전략에서 연장 문구가 빠진 겁니다. 정부 고위 관계자 말을 빌리자면 이렇습니다. 시장도 오월 구일 종료를 충분히 알고 있으니 굳이 연장할 필요 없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고된 수순이라는 이야기입니다. 여당 핵심 관계자도 같은 말을 했습니다. 기한이 정해진 사안이니 그냥 끝내자는 분위기라고 합니다. 자, 그럼 누가 영향을 받습니까? 서울 전역입니다. 경기도 열두 개 지역입니다. 과천, 하남, 성남, 분당구 이런 곳들입니다. 지난해 십 점 일오 대책으로 이 지역들은 조정 대상 지역이 됐습니다. 투기과열지구입니다. 토지거래허 과제까지 걸려 있습니다. 삼중 규제입니다. 여기 다주택자가 오월 십일 이후 집을 팔면 중과세를 냅니다. 그런데 한 가지 더 알아야 할 게 있습니다. 장기 보유 특별공제도 못 받습니다. 보통은 집을 오래 갖고 있으면 세금을 깎아줍니다. 근데 중과세가 적용되면 이것도 날아갑니다. 십 년 보유했어도 혜택 없습니다. 이십 년 보유했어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냥 통째로 중과세율 적용입니다. 취득 당시엔 비조정지역이었어도 상관없습니다. 파는 시점에 조정지역이고 다주택 상태면 끝입니다. 중과 적용입니다. 오월 구일 전에 계약하고 잔금까지 다 치러야 피할 수 있습니다. 계약만 하고 잔금이 오월 넘어가면 소용없습니다. 타이밍이 전부입니다. 근데 여기서 문제가 하나 더 있습니다. 지금 시장 상황이 말이 아니라는 겁니다. 지난해 십일월 서울 아파트 거래량을 보겠습니다. 사천삼백구십오 건입니다. 전달이 일만 천사십일 건이었습니다. 한 달 만에 육십 점 이 퍼센트 급감했습니다. 거래가 반토막도 아니고 삼분의 일 수준으로 쪼그라든 겁니다. 왜 그럴까요? 토지거래허 과제 때문입니다. 대출 규제 때문입니다. 엘티브이가 칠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로 떨어졌습니다. 디티아이도 사십 퍼센트로 축소됐습니다. 집 사려는 사람이 대출을 못 받습니다. 집 팔려는 사람도 허가를 못 받습니다. 허가 신청하려면 세입자로부터 임대차 계약 종료 확인을 받아야 하는데 이게 계약 네 개월 전부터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팔고 싶어도 못 파는 상황입니다. 서울 행당동 공인중개사 말입니다. 매수인이 보유한 집이 안 팔려서 거래가 지연되는 경우가 다반사라고 합니다. 연쇄적으로 막히는 겁니다. 이런 상황에서 양도세 중과까지 부활하면 어떻게 될까요? 정부는 기대합니다.
오월 전에 급매물이 쏟아질 거라고요. 과연 그럴까요? 여기서 모두가 놓친 포인트가 있습니다. 진짜 문제는 세금이 무섭다가 아닙니다. 진짜 문제는 이 정책이 매물을 늘리지 않을 가능성입니다. 이게 핵심입니다. 전문가들 분석을 들어보겠습니다. 신한은행 우병탁 전문위원 말입니다. 매도가 급하지 않은 상당수 다주택자는 장기간 버티기 모드로 들어가거나 증여를 택할 거라고 합니다. 매물이 완전히 잠길 수 있다는 겁니다. 농협은행 윤수민 전문위원 분석도 비슷합니다. 상대적으로 가치가 낮은 외곽지역 주택부터 처분하려는 경향이 강해진다고 합니다. 그럼 어떻게 됩니까? 강남의 똘똘한 한 채 쏠림이 심화됩니다. 왜 이런 일이 벌어질까요? 다주택자 입장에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십억 차익에 세금 칠억입니다. 손에 남는 건 삼억입니다. 이 돈 받으려고 집을 팔겠습니까? 아니면 그냥 갖고 있겠습니까? 임대료라도 받으면서 버티겠습니까? 답은 뻔합니다. 급하지 않으면 안 팝니다. 차라리 자녀에게 증여합니다. 증여세가 양도세보다 쌀 수도 있으니까요. 아니면 아예 법인으로 넘깁니다. 방법은 많습니다. 그럼 오월 전에 급매가 나오긴 할까요? 물론 나올 겁니다. 급한 사람은 있으니까요. 근데 그게 시장을 바꿀 만큼 많을까요? 그건 아무도 모릅니다. 더 큰 문제는 오월 십일 이후입니다. 그때부터는 정말로 매물이 사라질 수 있습니다. 팔아봤자 세금만 왕창 내는데 누가 팝니까? 그럼 매수자는 어떻게 됩니까? 살 집이 없습니다. 거래는 더 얼어붙습니다. 가격은 어떻게 될까요? 공급이 줄어드니 가격은 오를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입지 좋은 지역은 더 그렇습니다. 정부가 원한 건 매물 출회였습니다. 집값 안정이었습니다. 근데 결과는 정반대가 될 수 있습니다. 매물은 줄어들고 거래는 실종되고 가격은 오르는 겁니다. 이게 개별 집주인의 문제가 아니라는 겁니다. 시장 구조의 문제입니다. 정책이 시장을 움직이려 했는데 시장이 정책을 피해가는 겁니다. 더 스마트 컴퍼니 박민수 대표 말을 들어보겠습니다. 취득 당시 비조정지역이었어도 양도 시점에 조정지역이면 중과 적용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과거에 문제 없었던 집도 지금은 규제 대상입니다. 룰이 바뀐 겁니다. 근데 시장 참여자들은 바보가 아닙니다. 룰이 바뀌면 전략도 바꿉니다. 팔지 않는 전략으로 말입니다. 여기서 한 가지 더 생각해 볼 게 있습니다. 올해 서울 아파트 입주 물량입니다. 직방 자료입니다. 일만 육천사백십이 가구입니다. 작년이 삼만 천팔백오십육 가구였습니다. 절반입니다. 공급이 절반으로 줍니다. 이 상황에서 기존 매물마저 잠기면 어떻게 됩니까? 답은 명확합니다. 집 구하기가 더 어려워집니다. 가격은 더 오릅니다. 결국 피해는 실수요자에게 갑니다. 집 한 채 사려는 사람에게 갑니다. 다주택자를 압박하려던 정책이 실수요자를 더 힘들게 만드는 역설입니다. 이게 정책의 아이러니입니다.
오월 십 일이 다가옵니다. 그 전에 급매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세금 폭탄을 피하려는 움직임이 분명 있을 겁니다. 근데 그게 전부일까요? 오월 이후는 어떻게 될까요? 거래가 더 얼어붙을 가능성이 큽니다. 매물이 시장에서 사라질 수 있습니다. 정부도 이걸 모르지 않습니다. 그래서 정부 고위 관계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오월까지 시장 상황을 보면서 천천히 연장 여부를 판단해도 늦지 않다고요. 그러니까 아직 문은 열려 있습니다. 상황 봐서 다시 유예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근데 이게 맞는 방향일까요? 유예하면 또 일 년 후에 같은 이야기가 반복됩니다. 시행하면 거래가 얼어붙습니다. 어느 쪽이든 딜레마입니다. 이 정책은 누군가를 벌주려는 게 아닙니다. 시장을 정상화하려는 시도입니다. 근데 시장은 정책대로 움직여주지 않습니다. 사람들은 자기한테 유리한 쪽으로 움직입니다. 당연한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 뉴스가 중요합니다. 지금 시장이 어디로 가고 있는지 보여주는 신호니까요. 오월은 선택의 시간입니다. 다주택자에게도 정부에게도 시장 전체에게도 말입니다. 누가 먼저 움직일까요? 아니면 모두가 버틸까요? 그 선택이 이천이십육 년 부동산 시장의 방향을 결정할 겁니다. 오늘 뉴스가 남긴 질문은 이것 하나입니다. 이 시장은 사람을 움직일까요? 아니면 멈추게 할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은 오월에 나올 겁니다. 그 전까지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상황을 정확히 아는 것뿐입니다. 오늘 영상이 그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더 많은 분들에게 희망을 전하는 힘이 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